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치 않고 보호해 주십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이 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님이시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오늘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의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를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님이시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불여 성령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내가 옳은 길을 따르고 내가 주 예수님을 따르면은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요. 돕는 자, 도와주라고 보내요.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최순애에게 그분들이 양심이 올바르고 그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하니까 돕는 자를 최순애를 통해서 보냈잖아요. 그래서 월세 밀린 거 해결하고 소나타, 어떤 분은 소나타 차 한 대도 받으신 분 있고, 하나님은 이렇게 돕는 분을 보내요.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요. 하나님은 돕는 분을 보내요. 그러나 양심이 불량해, 생각이 악해, 마음이 악해, 행실이 마귀하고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닮았어. 예수의 영이 전혀 없어. 사탄으로 머리서부터 발바닥까지 사탄으로, 악령으로, 귀신으로, 귀신의 조종을 받는 자는 도움을 못 받아요. 이런 자들이 바로 가난한 자이라고. 얼마나 얼마나 악하게 살고 얼마나 얼마나 사람 눈만 이선 가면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이 복을 놔주실까요? 하나님은 복을 주실 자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은 저주를 줄 자에게 저주를 줍니다. 아무한테나 저주 주고 아무한테나 복 주는 거 아니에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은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을 보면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그대로 거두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심는 대로 거두는 거야. 내가 저주를 심었으니까 내가 저주를 받는 거야. 내가 가난을 선택하고 내가 가난을 심었으니까 가난이 나한테 오는 거야. 내가 질병을 심었으니까 질병이 나한테 오는 거야. 우리 저주받을 짓 하지 맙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을 알아야 돼. 옳은 길을 따라야 되는 거야. 주 예수를 따라야 되는 거야. 여기 서 있는 이 최순애도 죄인 중에 괴수고 악인 중에 최고의 악인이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니고 전도사 시절이고 집사 시절이에요. 나이트클럽에서 색소폰 불어서 밥 벌어 처먹고 살았어. 위팔군에서 색소폰 불어서 밥 벌어먹고 살았어. 팝송 부르고. 그랬는데 신학교 결석을 밥 먹듯이 하고 주일날 교회도 못 가. 그렇게 약하게 손님들이 따라주는 술 주면 술 한 잔씩 얻어 먹고, 오늘은 이놈이 일본 가서 놀자, 내일은 저놈이 너 내 세컨 해, 세컨 해라. 그럼 내가 집 네 채 있는데 네 이름으로 한 채 등기해주겠다. 너 집 한 채 주겠다. 이런 유혹, 이런 더러운 나이트클럽, 그런 소굴 속에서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의 나를 쳤습니다. 엄청난 엄청난 심장 부정맥으로 유방암으로 사경을 헤맬 때에 저기 대한수도원이라고 있어요. 강원도 철원. 거기 가서 대굴대굴 굴러가면서 회개하고 회개 예물로 바치고 하나님이 회개할 때 살려주셨습니다. 고난이 축복입니다. 회개가 축복입니다. 회개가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뀌는 길입니다. 그게 바로 옳은 길, 주 예수를 따르는 길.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주. 아멘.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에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 살이 너무 많이 쪘다. 한 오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찌니까 얼굴이 돼지가 돼버렸네. 날마다 파티하고 날마다 잘 먹었더니 그냥.